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, 세로의 길이가 각각 십이랑 팔인 직각삼각형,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안에 서로 외접하는 두 개의 원 O랑 O'이 있다. 원 O는 에이디와 씨디에 접하고 원 O'은 에이비와 비씨에 접한다. 이때 O prime, O랑 O'의 길이를 구하래라. 어, 일단 O랑 O'의 길이를 알려면 그 다음에 어, 일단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화, 정리를 이용해야 하는데, 일, 그러면 O'의 반지름의 길이를 A라고 하고 O, O, 원 O의 반지름의 길이를 B라고 하면 점 O에서 비씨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점 O'에서 디씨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수, 내려 이 직교, 직교하는 이 점을 H라고 하면 어, 그 O prime H, O prime H의 길이는 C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고, 어, 오에이치의 길이는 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는데, 그리고 O prime O의 길이는 A 플러스 B가 되는데, 이 A 플러스 B를 X라고 가정을 하면 X제곱은 아, C 마이너스 X, X제곱 더하기 팔 마이너스 X제곱 해서 X의 값을 구한 다음에 그 X의 값 범위 중에서 그 넘지 않는 거를 해야 돼요.
하다 말어.
그렇군요.
끝까지 풀어야지. X값이, X값까지 나오게.
어, <laughs> X의 값을 하면
말해.
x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더하기 백육십사가 돼서 근의 공식을 쓰면, 여기선 짝수근의 공식을 쓰면 더 빠를 수, 빨라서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백이십사 마이너스 백육십사라면 십팔 플러스 마이너스 백육십에서 십팔 플러스 마이너스 사 루트 십인데 십팔 플러스 사 루트 십은 어 대략 이십이 정도가 나온데 그 저기 직각 직사각형 안에서는 안 되니까 <laughs> 십팔 A가 있다.